안녕하세요. A1 하우징입니다. 이번 현장은 용인 포곡읍 삼계리에 나와 있어요. 이 현장은 일단 단지 자체가 163세대로 대단지로 형성되어 있고요. 3단지까지 지금 현재 분양이 완료되고 지금 새로 이제 분양을 하는 4단지를 소개해 드리고 있어요. 자, 이 근처에는 뭐 용인외대, 용인외고, 뭐 도서관, 그리고 분당으로 일단 진입하시기 좋은 위치라서 서울로도 다니기 수월하고요. 자, 이번 타입은 이렇게 뒤편으로 주차장 정원을 들어가는 구조예요. 자, 뒤에 정원들 일단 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현관부터 들어가 볼게요. 지역에는 이제 모현 IC가 들어오는 나중에 세종 고속도로가 들어와서 나중에 서울까지 다니기도 이제 수월합니다. 자, 이제 현관부터 들어가시고요. 자, 좌측에 이제 방. 자, 처음 방 모습이고요. 방들에는 이렇게 보일러 온도 조절기가 따로 있어요. 자, 우선 요 방에서 바라보는 이제 전망을 한번 볼게요. 자, 막힘없이 이렇게 시야가 확보가 잘 돼 있죠. 자, 이제 다시 방에서 나와서 좌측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화장실 환기창이랑 칸막이 다 설치되어 있네요. 그 바로 이제 옆방, 제일 작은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측면에는 방들에 이렇게 채광창들이 있어요. 자, 이 집은 이제 설명드릴 게 많은데, 자, 현관을 진입했죠. 이제 방 두 개 화장실이 있잖아요. 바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요. 자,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시면, 자, 뒤쪽에서는 이제 2층이죠. 이게 다락방 공간이 있어요. 다락방 공간에서 이렇게 넓은 테라스도, 테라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테라스에서 또 바라보는 조망권도 완전 앞에 이제 메인 도로도 이렇게 보이고요. 앞으로 여기는 뭐 세종고속도로도 들어오지만, 그리고 이제 분당 57번 도로를 쭉 이제 연장을 해가지고 모현 IC에서 다 이제 올라갈 수 있게끔 돼 있어요. 그럼 이제 분당이라든지 판교, 서울까지 나가기가 좋고요. 다시 들어와서 네, 아래층 다시 내려갈 거예요. 일단 단지가 크다 보니까 네, 경비실도 운영이 될 거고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 들어왔던 현관을 기점으로 이번엔 내려갈 거예요. 자, 앞에 있는 문은 이제 보일러실입니다. 자, 내려오면 이렇게 이제 여기가 메인이에요. 어떻게 보면 바로 거실이 이렇게, 네, 거실이 이렇게 펼쳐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방이 나오네요. 주방은 이렇게 기역자 주방이 나오고, 여기 냉장고 이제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여기 실질적으로 보면 이게 앞에서 볼 때는 1층이에요. 그리고 주방 옆으로 나가는 이런 가든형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네, 이렇게 돼 있고, 다음엔 이제 부부 침실이 나와요. 제일 큰 방입니다. 아까 주방으로 나갔던 그 미니 가든이 여기 창에서 출입도 가능합니다. 방에서. 또 방 안에는 이렇게 욕실이 따로 있어요. 또 욕실에는 욕조까지 들어가고 환기창도 달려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1층의 정원이에요. 아까 현관이 있었던 위치는 2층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1층의 정원입니다. 이거 보시면 이제 1층 정원, 2층 주차하는 정원, 그 다음에 테라스, 그리고 가든까지 아주 실용성인 공간으로 지어졌고, 일단 콘크리트 철근 구조의 직배관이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일단은 이제 교통은 교통이지만 주변 생활권이랑 그리고 단지성, 그리고 버스 정류장까지 도보 10분 이내에 있는 현장이에요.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4억대 현장으로서 여러 타입들이 있으니까 오셔서 보시면 아마 만족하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윤 팀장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